쪽에 in conversation 보면 통화 중이죠. 그래서 예시답안이라고 써져 있는데 보세요. 자, 뭐라고 얘기해? They are talking. 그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About their weekend plans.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주말 계획.
주말 계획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 만약에 통화 중이다. 전화로 하면 어떻게 쓸까? 뭘 붙여주면 될까?
We calling.
전화로 얘기 중이다.
We calling.
아니요. 전화로 하면은 어떻게 될까?
In.
아니에요. On the phone.
On the phone.
He's talking on the phone 하면 통화 중이야 이런 뜻이에요. Talk on the phone 통화 중이다. 알겠죠? 자, 요런 구문도 알아두세요. 일치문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객관식에서. 너네 다 영어로 나오잖아. 그죠? 그러니까 알아둬야 되고요.
네.
자, 예시답안서부터 스크립트 볼 건데, 자, 남자애가 Hi Kate, what's up? What's up 무슨 뜻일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해도 되고, 안녕? 뭔 일이야? 왜? 다 돼요. 외국인들은 실제로 what's up을 hi의 개념으로 쓰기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쓸까? 그냥 how are you 이런 개념이에요. 뭐가 있을까 또? 옆에다가 슬래시하고 하나 더 써주세요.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잘 지내? 이런 거죠. What's going on? What's up? What's going on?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Hi Minho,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aturday? 이번 주 토요일에 너 뭐 할 거야? 했더니 nothing special. 무슨 뜻일까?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특별한 거 없어. 그러면 남자애는 이번 주말 계획이 있다 없다? 요 문장을 보고 he doesn't have any plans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왜? I'm planning to go to Van Gogh exhibition at the National Art Museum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같이 갈래? 했더니 I'd love to는 무슨 뜻이에요?
좋아.
너무 좋아 이런 뜻이죠. I'd는 뭐의 줄임말?
I would.
Would love to죠. Would love to. 그쵸? 자, he's my favorite painter. 자, 여기서 he가 누구야? 반 고흐 얘기하는 겁니다. 반 고흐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painter고요. What time should we meet? 했더니 How about meeting at 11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디서 만날까? 해서 ticket office가 뭐죠?
매표.
매표소죠. 매표소 앞에서 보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5쪽 외우고요. 자, 넘겨서 6쪽도 할 겁니다. 자, 6쪽에는 뭐가 중요할 것 같아? 찍어봐. 뭘 것 같아?
Example이요.
네. 위에 그 표, now showing 있죠? Now showing. 이거 뭐예요?
어,
이거 뭐지? Now showing.
상영표죠. 너네 영화관 뭐야, CGV 가면 이렇게 붙어있잖아. 그거예요. 자, 지금 영화 몇 편 있다?
세 편.
세 편 있고요. 자, 하루에 몇 번?
두, 여, 두 번.
하루에 총 몇 번?
여섯 번.
6번이고요. 각 영화당 몇 번? 두 번씩 상영하는 거예요.
두 번.
알겠죠? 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고요. 자, 스파이더맨 옆에 뭐라 하나 있어?
액션.
액션이 무슨 뭘까 이거?
액션이.
Action movie, 영화 장르 얘기하는 겁니다. 그쵸? Action movie고요. 자, 스타워즈는 sci-fi 뭐였더라?
사피.
Sci-fi가?
공상과학
과학 소설.
공상과학 소설, 여기서 영화라고 해야겠죠.
소설.
그쵸? 그 다음에 타이타닉, romantic movie죠.
로맨틱.
그쵸? 요거 장르 얘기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는 고표를 기준으로 해서 다 보면 좋아요. 밑에 example 다. 알았죠? 싹 다 보세요. 표를 가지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해되니? 자, 그러면 6쪽까지. 그러면 다음 수요일에 어디 시험 봐? 2쪽서부터 6쪽까지 시험 봅니다.
네.
예비슨 놓친 거.
Example도 봐요?
어?
여기 6쪽 example까지 봐요?
어, example 까지.
Example 밑에 있는 것도요?
밑에 것까지. 왜냐하면 표에 나와 있는 정보니까 다 해야 될 것 같아.
Hi까지요?
내가 hi를 물어보겠어?
쌤 민호는요?
지민아, 물 마시고 와. 응?
민호 Don't forget our plan. 이거는요?
이야.
아, 그건 안 할게요.
네.
응. 그건 앞에 내용이랑 똑같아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그럼 뭐, 뭐 하는 거야?
알았죠?
어?
어?
이 표랑 example이랑 이렇게 이렇게 해요?
표 밑에. 밑에 쫙. 응.
예?
밑에 쫙. 알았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풉시다.
어.
뭔 힝이야, 힝은. <laughs> 자, 넘겨서 true false 있는 대로 가세요.
안 돼.
자, 1쪽. True false 넘어갔나요?
네.
1쪽에 1번부터 9번까지 있죠? 푸세요. 다 맞으면 마이쮸 줄까? 말까?
오, 주세요.
나이스.
생각해볼게. 잘 푸는지 안 푸는지 한번 봐야겠다.
네.
아, 마이쮸가 금세 녹았어. 비타민 먹자, 우리. 여기요. 이거 목이 걸리려나? 먹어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우야, 받아. 오!
안 잡아도
자, 소리까지.
감사합니다.
해장요?
좀 숙성된 것 같아요. 맛이 진해졌어.
오, 여기 이렇게 더워.
그리고 왜 이게 이렇게 흐르게 되는지 모르는 거 같아. 하늘아! 조용히! 이런 색깔들은 잘 빠져. 그리고 색이. 그럼 원래 살짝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응. 자, 프라니.
네, 아직 안 만들면 들어왔네.
네. 나는 초콜릿을 먹어야지. 잠깐. 아니구나, 내일이구나. 이제 금요일에 체육대회지?
그때 또 비 온대요.
아, 엥? 안 온다는데?
와, 40도.
아, 진짜?
와.
확인해볼까?
기가 막힌다.
너네 학교 날씨 요정이잖아. 비 안 오다가도
와.
맨날 비 올 때만
오잖아?
아니, 저주예요, 근데 이 정도면.
왜 남산 갈 때도 비 와가지고 막 안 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화여대 할 때 찐비였어.
나 완전 홍수 났어 그냥 홍수.
뺏겨.
금요일날 흐리게만 하자.
아니 그래도 갑자기 비가 왔어.
아, 다행이다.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래.
쌤, 이게 어떻게 얼이에요? 이민서가 이게 얼이래요.
너 근데 우리 맨날 5원전.
아, 틀리게 한 거야.
5원전 어떡해.
근데 이민서 얼이래요.
아,
안 돼.
틀리게 해주세요.
그 우리한테 겁나 어려운
민서야, 이건 안 돼.
아니, 쌤, 누가 봐도 어린데요?
외우고 말했어.
안 돼.
유튜브.
섞여
아, 걔가 센터.
그러니까.
있잖아요.
내가 이따 설명해 줄게.
아니, 그냥, 아니, 내가 걔랑 같이 안무 대형을 짰잖아.
왜 안 되는지.
얘가 지연이 센터 시키는 거 어때요?
소리야, 조용히 해. 다 풀었어요? 너무 시끄러워.
내 책을 왜 가져가?
자, 다 맞추. 응. 풀어, 풀어, 풀어. 고맙습니다. 자, 1번에 F.
제발. 제발 100점 맞아라.
2번에 T.
7점이에요.
아니요, 듣기 해줄 거야. 잠깐만 기다려.
100점. 이게 뭐예요?
내가 줄 거야.
제발.
3번에 T, 4번에 F, 5번에 F, 6번에 T, 7번에 T, 8번에 F, 9번에 T. 자, 틀렸거나 헷갈린 거.
저 다 맞았어요.
다 맞았네.
헷갈리는 거나 틀린 거. 빨리 얘기해. 없어?
7번.
7번. 얘들아, 공부할 때 다 물어보고 가야 돼. 자, 진호하고 여자애가 will meet, 만날 거예요. In front of the stadium. 어디에서? 경기장 앞에서. 그거 밑에서 두 번째 줄 여자애가 얘기하죠. Let's meet at 10:30. 자, 10시 반에 만나자. In front of Green Stadium. 이름만 빠졌지 경기장 앞은 맞잖아.
쌤 8번.
그쵸?
선생님, suggest가 뭐예요?
8번. Suggest가 제안하다. 알았죠? 자, 8번에 여자애가 plans to 계획을 세워요. To go to Dream Amusement Park에 가기로 this Saturday. 이거 누가
아.
뭐가 틀렸지?
날짜. Saturday요.
날짜가 첫 번째 남자가 this Sunday라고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Saturday가 아니라 Sunday가 돼야 되는 거죠.
네. 예.
다 맞은 사람.
조용! 깝이야. 나 한 입만. 그래.
아이고. 그 다음 페이지 보세요. 하늘아, 너 5시 반까지 다 해야 되는데.
뭐라노? 너는 듣기 안 하겠지?
야, 그런 거 심리.
선생님, 미안해요.
뭐해? 꺼내가. 가져가. 없어. 지가 부르기 싫다고 남의 가방을 가져오게.
뭐를?
쓰레기요, 김반이랑.
나 소리야 안 걸고 뒤집어 씌워요.
아니야.
예술아, 그건 굉장히 나쁜 그건 뭐랄까? 하지 마라. 그건 안 돼. 어, 문제 풀어. 아니, 아니야. 문제만. 아, 듣기만.
17번까지.
네, 17번까지. 다 풀었죠?
부러운데?
어, 풀어.
2022년도 고1 전국영어 성적 영어 기초평가 안내 말씀입니다. 잠시 후 2022년도 고1 고1 전국영어 성적 3교시 영어영역 기초평가 방송이 시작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은 충분한 마음으로 방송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감독 선생님께서는 스피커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십시오. 수험생 여러분은 하기 전에 반드시 문제 해당
윤서 다 했니? 아니, 해. 괜찮아. 해. 다음엔 얘기해줘.
시험번호 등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폐기하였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초평가 문제는 1번부터 17번까지입니다. 강의를 잘 듣고 문제 있는 5개의 박스 중에서 맞는 것을 골라 4번 해당 란에 별표 쳐주십시오.
다 했어요.
오케이. 자, 맞출게요. 10번에 T, 11번에 T, 12번에 T, 13번에 T, 14번에 F, 15번에 T, 16번에 F, 17번에 T, 18번에 T, 19번에 F, 20번에 F, 21번에 F. 틀린 거, 헷갈리는 거 다 얘기해.
13,
18, 21.
13번이랑 몇 번?
20번.
20번, 18번, 20번, 21.
21이요.
자, 13번. 케이트하고 민호가 are talking 나오죠, 바로. On the phone. 뭐로 얘기 중이다?
폰으로.
폰으로 얘기 중이다. 통화 중이다. 어디에서 알 수 있어요?
앞에서.
Smartphone rings 있죠. 괄호 안에 그걸로 알 수 있어요. 그쵸? 자, 18번. 케이트가 plans to go. 계획을 세웠어요. 가려고 to an exhibition. 어디에 가?
전시.
전시회 가죠. 그리고 wants 민호 to join her. 그리고 원해요. 민호가 뭐 하기를 원해요? To join. 같이 가기를 원해요. 맞아요?
네.
맞죠? 20번. 민호가 suggest가 제안하다예요. Meeting at 11. 11시에 만나자고 누가 얘기해?
케이트가.
케이트.
여자애가 얘기하잖아. 그래서 틀린 거고요. 20번은 민호가 케이트를 만날 거예요. In front of the National Art Museum. 자, 박물관 앞에 아니라 미술관 앞에 아니라 어디서 만나? Ticket office 앞에서 만나는 거죠.
티켓 오피스.
그래서 F가 됩니다. 여기 다 맞은 사람. 3명? 누구였지?
감사합니다.
어이구.
우와. 감사합니다.
지민이는 여기로 들어가. 헤라이도 절로 들어가. 응. 자, 넘겨서 그 다음 페이지 풀게요. 이번엔 본문.
아.
지민아, 유의어 풀자.
쌤, 저 16, 17, 18 답지 먼저 받으면 안 돼요?
16, 17, 18. 줄게.
근데 이거 틀리면 그 틀린 문장을 쓰는 거예요.
아니, 문장 안 쓰고 해석할 거라서 우선은 풀어. 응.
전체.
문장만. 응. 뭐? 왜?
Sure. Please introduce Hi, Jim. I school student. I'm a big fan of the show. Thank you, Jim. By the way, you left a message on our website, didn't you?
Yes, today is my parents' 20th wedding anniversary. I wanted to call in on the show.
Are your parents listening now?
Yes, they listen to your show every day.
That's great. What is your message to your parents?
Mom and Dad, you're amazing parents. Happy anniversary to you both.
What a lovely message. Thank you for calling on today, Jim.
Thanks again for taking my call.
4번. 대화에서 그림에서 대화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다 했나요? 응. 뭐 해?
Hi, Tony. How's everything going at the festival?
Hey Jim, it's going great. This is a picture of what our group will look like.
What is the big tree at your feet?
They ask lots of questions and we give them snacks if they answer correctly.
Okay, that sounds good. I like the banner that says jumping time in the center.
Thanks. What do you think about the photos that are under the flag?
Great idea. What are you using the long table for?
We are going to put the snacks on.
That makes sense. Then what about the jug on the floor?
It's for tea and cake. Your dad asked if his dog would be
수고했습니다.
That could be interesting. I put sand on the left side.
또 이제 또, 그 다음에 복습해가지고 또 못하면 또 해석할 거예요.
our certificate.
Cool. I can't wait for this year's festival.
내일 거 해가지고 오세요.
근데요, 내일 단어 유의 보는 거죠?
응, 응,
단어 유의.
응. 유효까지 해와야 돼.
5번. 노래를 남자가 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Hey Jim, how's everything coming along for Grandma's birthday this summer?
Hey Dad, I bought a card for her and helped her with her yesterday.
That's good.
Have you gotten anything for her yet?
I already bought a dress. Can I help with decorating the living room for the party?
I already take care of that.
했어요.
응.
자, 22번에 T, 23번에 F, 24번에 F, 25번에 T, 26번에 T, 27번에 T, 28번에 T, 29번에 F, 30번에 F, 31번에 F, 32번에 T. 얘기해 주세요.
25.
25, 20, 23, 23, 26, 29.
20, 23번. 20, 26. 29.
오케이. 자, 22번 볼게요. 자, 마티스가 그렸습니다. The Fall of Icarus. 자, 이카루스의 추락은 누가 그렸어?
차갈수.
샤갈이 그렸어요. 그쵸? 그래서 틀렸고요. 25번에 The king didn't want. 원하지 않았습니다. Daedalus가 to leave him. 그가 떠나지를 않기를. 본문에서는 keep with him이죠. 옆에 두려고 했다는 건 떠나지 않기를 바랐다. 맞아요. 26번에 Daedalus는 was captured는 뭐예요? 잡혔다. 감금당했다. 이런 뜻이야. With his son. 누구와 함께? 아들과 함께. 누가 가뒀지? 왕이 가뒀죠. In a tall tower에. 요 그래서 맞고요. 29번에 the wings, 날개입니다. 어떤 날개냐면 Daedalus made. 자, Daedalus가 만들었던 날개는 were so strong, 너무나 강해서 that he and his son, 그와 그의 아들이 could fly, 날 수 있었다. Close to the sun. 태양 가까이 날 수 있었나요?
아니요.
아니죠. 안 되고요. 자, 그럼 넘겨서 43번까지 풀게요.
How do you like your work? Sure thing.
Did you go to the gym?
Yes, I went to the gym yesterday. I really enjoyed it.
Really? Did you feel it so much?
No, I said this year I can play some
Okay, what's the problem? I thought you were enjoying exercising.
I was. It's actually really fun.
Then why do you keep renewing your membership?
Well, the shower facilities at the gym are too old. And there's not enough space to shower everyone.
I see. Maybe you can get a new one for
Okay, maybe I should visit her tomorrow while I work out.
Your friend does it He did. I'm going to take a quiz at Liberty University. Do you want to come?
Absolutely. That's what we do
There's one on exhibit A and another one in Exhibit F. So that's fine. Which is better for you?
What is
I like to take a calendar in the morning and then my university commission in the afternoon.
됐나요?
네.
자, 맞춰볼게요. 33번에 T, 34번에 F, 35번에 T, 36에 F, 37에 F, 38에 T, 39에 T, 40번에 F, 41번에 F, 42번에 T, 43번에 T. 틀린 거. 아니면 헷갈리는 거.
33번 40.
33번, 40. 자, 33번 보면 마티스와 샤갈은 painted the same theme. Theme 동그라미 치고요. 요게 본문에서 같은 단어로 뭐예요?
서브.
Subject이요. 주제란 뜻입니다. 우리 테마 있죠? 테마. 그게 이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같은 뜻이니까 true고요. 40번에 이카루스의 몸입니다. In Matisse's painting. 자, 마티스가 그린 그림에서의 이카루스의 몸은 그럼 어디에 찾으면 돼? Second 있는데 보면 되죠. Second 있는데 보면 Matisse's painting is very simple. 보이나요? 그쵸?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보면 In Matisse's painting there are only Icarus and some stars. 굉장히 간단하게 그렸죠. 그리고 그 옆에 Furthermore, Icarus' body has a simple outline 보이죠? 윤곽선밖에 없었어요. 색도 없었어요. 그쵸? 그러면 has a detailed outline. 뭐가 틀렸어? Detailed라는 표현이 틀린 거예요. 마티스는 무조건 simple이에요. Simple. 알았죠? 그래서 40번은 false가 됩니다.
심플.
해서 true, false까지 풀었고요. 그 다음에 뭐 나와? 주관식 나오죠? 그 다음 뭐 나오니?
네. 객관식.
문장 완성. 그 다음 뭐 나와?
Preset.
Precept까지입니다.
와.
Precept까지. 그럼 오늘 숙제 첫 번째 뭐야? 6과 대화문 암기.
프레. 한번
몇 페이지부터? 2페이지부터 6 페이지까지 암기예요.
2페이지부터.
알았죠? 그 다음에 문제는 주관식, 문장 완성,
오케이.
그 다음에 preston까지 해가지고 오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외우세요.